사울 왕의 추격을 피하여 도피하던 다윗과 그 일행은 목숨 걸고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 주었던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의 후환이 두려워서 밀고 하게 됩니다. 제사장을 죽인 사울 왕이 자기들 죽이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결국은 다윗을 밀고 하지 않으면 자기들도 몰살당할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다윗이 있는 곳을 알려주게 됩니다. 결국 다윗은 이 일로 인하여 광야로 도피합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십광야로 숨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찾아와서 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고 위로와 격려를 해 주었습니다. 그때 십사람들이 다윗이 도피한 그 곳을 밀고 하고 지금 내려오게 되어지면 다윗을 사울 왕의 손에 넘겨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자 사울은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했으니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하면서 축복을 해 줍니다. 그 중에 지혜로운 사람이 사울보다 먼저 정탐꾼을 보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너무나 전략과 전술이 좋은 사람이고 너무나 잘 피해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잡으러 가게 될 경우 미리 알고 피할 수 있으니까 왕이 가기 전에 먼저 정탐꾼을 보내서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라고 해서 정탐꾼이 먼저 가게 됩니다. 사울의 추격자들이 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그곳에서 피하여 마온 황무지에 숨게 되었고, 사울도 또한 그 뒤로 추격을 해오게 됩니다. 사울과 그의 부하들이 다윗을 찾았지만 다윗은 미리 알고 다른 곳으로 도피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울의 군대는 포위망을 좁혀오면서 온 군대가 다윗을 점점 점점 조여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다윗 일행은 곧 있으면 잡힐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때 전령 한 사람이 급히 와가지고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폐하, 큰일 났습니다.
지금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우리나라 지금 다 뺏기게 생겼습니다. 다윗은 둘째치고라도 빨리 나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포위망을 조여가면 다윗이 잡히게 되는데 이것을 포기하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 블레셋과 싸움을 하려고 결국은 떠나고 맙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위기 중에서도 구원함을 받은 그 곳 이름을 셀라 하마누곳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뜻은 분리하는 바위라는 뜻입니다. 사울과 자기 사이에 하나님이 우뚝 솟은 큰 바위를 세워서 사울과 자신 사이를 가로막아 이곳과 저곳을 나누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분리하는 바위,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서 분리하셔서 구원하셨다라고 이름을 붙여준 것입니다. 다윗은 절체절명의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 생과 사를 분리하셔서 극적인 탈출을 하게 되어 엔게디 광야로 숨게 됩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잡겠다라고 하는 이 의지 하나만 가지고 몇천 명 중에서라도 내가 다윗을 반드시 잡아내겠다, 결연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사울은 철저하게 자신에게 있는 왕의 권력을 가지고 다윗을 잡아보겠다고 나섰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지켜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빛이 되시고 길이 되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십니다. 피할 바위가 되시고 안전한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사람은 자기 힘으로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사울이 군대를 거느리고 추격을 해오고 10사람들은 밀고를 하고 그 어디를 둘러보아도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주변이 온통 사울의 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은 힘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힘을 가진 사울의 편에 서 있는 사람들, 자기가 손해보지 않으려고, 자기가 죽지 않으려고 힘 있는 사울 편에 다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점점 목이 조여오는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사울의 집요한 추격과 밀고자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다윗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온통 사울의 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편이다. 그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 하나님은 나를 보호해 주신다. 이 믿음을 가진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주 강한 것 같아도 절대로 강하지 않습니다. 감기 하나도 못 이겨서 쓰러지고 한 해 평균 2,000명이 넘게 감기로 죽는다고 그러죠. 그리고 요즘은 중동 호흡기 질환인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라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이 대단해 보여도 인간은 이렇게 약합니다. 감기도 못 이겨내고 바이러스 하나도 내 마음대로 어찌 할 수 없어서 나라가 한 달 내내 지금 시끄럽게 하고 있지만 그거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메르스에 약이 없다라고 하는 게 더 문제입니다. 약이 없다. 인간이 엄청나게 강한 것 같지만 우주에다가 물체를 쏴 올리고 온 우주로 이제 가서 좀 살아보겠다고 비행체도 만들어보고 달에 행성도 막 쏴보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지만 잘난 것 같고 대단한 것 같고 엄청난 힘을 가진 것 같지만 바이러스 하나도 이겨내지 못하는 지극히 연약한 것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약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강하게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몰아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되는 그런 환경, 절대적인 고통, 절망, 그 속에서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지만 우리가 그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강하게 되는 비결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에베소서 6장 10절에 이렇게 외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주님의 능력으로 강한 사람이 되어야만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늘 성령 충만받아 그 힘을 공급받고 믿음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힘으로 사는 사람은 핍박이 오고 시험과 고통이 올지라도 세상에 어떤 유혹이 있다 해도 충분히 이기고도 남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조여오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힘으로 넉넉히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54편을 보면 다윗이 10사람들이 자신을 사울에게 어디에 숨어 있는지 밀고를 했을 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이며 신앙 고백입니다. 밀고로 인해서 사울의 집요한 추격 속에서 아주 절박한 상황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환경 속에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시편 54편 4절 5절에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다윗은 지금 목을 조여오는 대적들로 인해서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힘이 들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돕는 분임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었다라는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온통 자신을 외면하고 배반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외면하지 않고 붙잡아 주실 것이다. 실질적으로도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 밀고자들 뿐이었습니다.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다윗은 세상 사람들은 다 나를 등지고 나를 배신하고 나를 멀리한다 할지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보호해 주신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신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붙잡으셔서 악한 사람을 악으로 갚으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세워주신다. 믿고 의지하며 나아갔습니다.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이 모든 환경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보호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상황이 되면 원망할 만도 하죠. 하나님, 내가 뭐 잘못했다고 이렇게 고난 당해야 됩니까? 하나님, 왜 나를 기름 부어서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하나님이 도대체 뭡니까 이게? 그러나 다윗은 정말 원망과 불평밖에 나올 수 없는 환경과 상황이었지만 그 속에서 원망과 불평을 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힘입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사람은 사방으로 조여오는 고통과 힘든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심을 믿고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시편 54편 6절 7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은 지금 자기의 환경과 상황이 죽음의 위기 상황입니다. 곧 있으면 사울에게 잡혀서 이제 끝장날 인생입니다. 그런데도 그 속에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면서 제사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했습니다. 감사하며 제물을 드리며 찬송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선불감사입니다. 선불감사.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당장 자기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사울로부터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안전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어려움에서 건지어 내어 주실 것이고 자신의 원수들이 자신 앞에서 넘어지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감사하며 제사를 드리며 찬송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미 구원받은 것처럼 선불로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 목이 점점 조여와서 이제 더 이상 숨을 쉴 수조차 없을 정도였지만 가장 힘들 때 믿음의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힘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허황된 이론이 아닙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이 뭐냐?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삶이 힘들 때, 고통스러울 때, 점점 목을 조여오는 인생의 문제들 앞에서 다윗처럼 믿음의 능력을 발휘합시다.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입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훈련을 통해서 그 믿음이 자꾸 누적되는 경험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의 모습들이 자꾸 쌓여져야 돼요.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결정적인 그 위기의 순간에 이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내가 어느 순간에 그냥 뚝 되어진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끊임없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훈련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믿음은 한 번으로 되지만 나의 삶 속에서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계속되어지는 이 믿음의 훈련, 하나님을 향한 신뢰 훈련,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일 때 그때 내가 결정적인 그 목을 조여오는 순간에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행진합니다. 그런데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에서 40년을 보내게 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광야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40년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매일매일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40년을 광야에서 살아가면서 풀 한 포기 없는 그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다. 200만 명 이상 되어지는 그 백성들이 광야를 행진하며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시고 물을 주시고 그들의 삶을 이끄시는 그 모든 분이 하나님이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의 훈련이 광야 40년입니다. 40년 동안 매일같이 하나님을 믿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말이 40년이지 40년 매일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없으면 오늘도 내가 음식을 먹을 수가 없다. 하나님이 없이는 내가 오늘 목말라서 죽는다. 하나님이 없이는 오늘 대적에게 우리는 패하고 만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 앞에 믿음의 훈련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40년 동안 매일매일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훈련을 받아놓고도요, 정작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40년 동안 믿음의 훈련 받은 것 아무 효과도 발휘 못합니다. 하나님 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물질을 쫓아가고 그렇게 살아버려요. 40년 훈련에서도 그런다니까요. 40년 훈련에서. 40년 동안 매일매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라고 하는 훈련을 받았는데도 부요함과 평안함 삶 속에 들어갈 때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들이 쉽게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능력을 발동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훈련을 해야 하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훈련 열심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모른다고 배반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결정적인 순간에 이렇게 믿음의 능력을 활용할 수 있었던 비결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계속해서 경험을 했고 그 경험이 누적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결정적인 순간에도 믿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삶에 엄청나게 몰아닥친 위기 속에서도 든든하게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안전한 바위가 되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로부터 안전하게 분리해 주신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그곳을 셀라 하마누곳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 스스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인가? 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문제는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으니까 힘든 일을 당할 때, 신앙의 위기를 맞이할 때, 조금 기분이 상할 때 쉽게 믿음 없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교회 다닌다고 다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오랫동안 교회 다녔다고 그것이 구원의 보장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5절 말씀에 현대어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잘 살펴보십시오. 여러분이 참다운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리스도인이 되는 시험에 합격하였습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임재를 경험하며 여러분 속에 역사하시는 그분의 능력을 더욱더 실감하고 있습니까? 그와 반대로 사실은 그렇지 않으면서도 그리스도인이 된 흉내만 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 시간 진실된 마음으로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사람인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며 살고 있는가? 정말로 예수님을 자기 안에 모신 사람은 그 행동으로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야 합니다. 자연적으로 믿음의 행동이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죽이기로 결정하셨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목숨을 십자가 위에 내놓으셨기에 얻게 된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주님을 향한 믿음의 행동이 삶을 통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행동이 구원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졌다면 그 믿음에 따르는 행동이 삶으로 나타날 때, 삶으로 증명이 되어질 때 구원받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다윗처럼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 때, 점점 목을 조여와 숨을 쉴 수조차 없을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삶으로 증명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은혜를 누리며 삽시다. 시편 62편 1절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삶의 힘든 순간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직 나를 구원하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신뢰하고 그 믿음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는, 그래서 구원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